안녕하세요. 민가든입니다. 2017년 3월 신상 콜라보 제품을 소개할 거예요. 두두두둔 짜잔! 너무 귀엽죠? 소소한 즐거움을 그림으로 이야기하는 일러스트레이터 굴리굴리와 올리브영 웨이크메이크 브랜드가 같이 콜라보를 했다고 해요. 지금 제가 바른 립 컬러 궁금하시지 않으세요? 제가 발라보면서 컬러들이 예쁜 게 너무 많아서 다 갖고 싶다 생각을 해서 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우리 발색부터 전 제품 패키지 한번 보러 가볼까요? 슝슝! 먼저 쿠션을 소개해볼게요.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드는 게 이 귀여운 퍼프예요. 수분 에센스가 들어간 파운랩 워터락 쿠션. 수분감이 있는 쿠션 타입으로 밀착력이 좋은 것 같아요. 저처럼 건성이신 분들에게 좋을 것 같아요. 산뜻하게 마무리되는 일명 기름종이 쿠션 파운랩 오일컷 쿠션. 유분이 많이 올라오시는 분들에게 좋을 것 같아요. 유분을 잡아주는 타입으로 보송보송하게 마무리되는 쿠션이에요. 파운랩 듀얼 필터 스틱. 파우치에 넣어다니면 굉장히 든든할 것 같아요. 스틱 컨실러부터 리퀴드 컨실러까지 굉장히 편할 제품이에요. 컬러도 5가지의 다양한 종류가 있어요. 넓은 부위는 커버 스틱으로, 국소 부위는 코코 리퀴드를 사용하시면 퍼펙트하게 사용할 수 있겠죠. 총 20가지 컬러의 발색을 보여드릴 건데요. 촉촉한 타입의 10가지 컬러와 매트한 타입의 10가지 컬러, 그럼 보러 가볼게요. 립코스터 S. 입술 위에서 샤르륵 녹는 듯한 부드러운 수분광 틴트 제품이에요. 1호 자이언트 브라운, 2호 블러드 스윙, 3호 레드 코스터, 4호 먼지 레드, 5호 오렌지 스핀, 6호 바이로 핑크, 7호 푸치아 레볼루션, 8호 바이올렛 쇼크, 9호 퍼플 라이더, 10호 플럼 트랙. 제가 이번에 발라본 컬러는 레드 코스터 컬러인데요.
발랐을 때 굉장히 수분감이 있게 촥 발리는 느낌이 굉장히 좋았고요. 그다음에 지금 약간 얼굴이 되게 화사해 보이는 컬러인 것 같아요. 약간 저는 너무 어두운 레드 컬러는 피부에 안 받아서 못 쓰는데 이거는 딱 화사하게 예쁜 레드 컬러 같아요. 맑은 오렌지 컬러인데 약간 웜 톤이신 분들에게 너무 예쁠 컬러인 것 같아요. 상큼한 컬러? 6호 자이로 핑크 컬러를 발라봤어요. 끈적이는 느낌은 없이 촉촉하게 광택이 올라와서 약간 저처럼 입술이 건조하신 분들도 매끄러워 보이고 입술도 볼륨 있어 보이는 것 같아요. 약간 립 포인트로 하기에 굉장히 좋은 컬러고 봄에 생기 있는 핑크 컬러가 필요하다면 이 컬러 추천합니다. 지속력은 굉장히 좋은 편이고요. 입술이 시간이 지나도 착색력이 좋아서 틴트 대신 정말 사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역시 웨이크메이크 제품이라 그런지 밀착력하고 발색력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착 밀착되면서 마무리감이 굉장히 보송보송해요. 얼티밋 레드, 2호 레드샷, 3호 레드 로켓, 4호 오렌지 라이딩, 5호 드래곤 핑크, 6호 로즈 트랩, 7호 핑크 시그널, 8호 셀먼 트위스트, 9호 베이지 페리, 10호 점핑 브라운. 이렇게 매트립에 어울리는 스타일로 바꿔봤습니다. 그럼 제가 마음에 드는 매트립 3가지 한번 발라볼까요? 짠! 이 컬러는 립코스터 M의 레드 로켓 컬러예요. 제가 이 컬러 바르면서 나스의 레드 스퀘어라는 그 립 펜슬 중 진짜 유명한 컬러랑 굉장히 비슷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컬러는 입술 안쪽에 그라데이션 했을 때 진짜 예쁜 컬러 같아요. 이번에 발라본 컬러는 점핑 브라운 컬러예요.
약간 말린 장미의 벽돌 컬러라서 분위기 있어 보이고 싶을 때 발라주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20가지 발색 중에 바로 이 컬러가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 굉장히 사랑스럽고 또 얼굴도 딱 돋보일 수 있는 그런 컬러 같아요. 봄에 딱 이 컬러 바르고 플라워 살랑살랑한 원피스 입고 놀러가고 싶어요. 이렇게 굴리굴리와 웨이크메이크의 콜라보 전 제품을 살펴봤습니다. 전 너무 이 립스틱이 마음에 드네요. 여러분은 제가 발색한 그 립스틱 중 어떤 컬러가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 번호를 한번 써주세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가지고 찾아올게요. 여러분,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